관세음보살. 국내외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불교대학은 한국 불교 포교의 맞춤형 정통 채널입니다. 좋아요 눌러주시고 주위에 구독 권선 공유해 주시면 부처님 정법을 온 세상에 알리는 데 크게 도움이 되겠습니다. 금일 제가 제시하는 한자성어는 구경무인입니다. 입이 가벼우면 사람이 없다. 입이 가벼우면 사람이 없다. 음미해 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는 말투, 말씨가 인생을 결정한다 입니다. 어차피 살아가야 할 인생이라면 좀 잘 풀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런데 다들 힘들다고 아우성입니다. 오늘은 술술 잘 풀리는 인생을 구가함에 있어서 반드시 조심해야 할 말씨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생활법문 시간을 통해 몇 차례에 걸쳐 운명결정 이론에 대해 설명을 한 바가 있습니다. 우리의 운명은 크게는 과거 전생의 업 50%와 현재 짓는 업 50%에 의해 좌우된다고 하였습니다. 다시 현재 짓는 업은 환경 5%, 작명 5%, 적선 5%, 노력 5%, 조상음덕 5%, 서원 및 내공의 힘 25%라고 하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상당한 비중을 차지하는 서원 및 내공의 힘은 다른 말로는 마음의 에너지, 마음의 힘입니다. 이 마음의 에너지, 마음의 힘은 몸의 행위와 입의 행위까지 관리합니다. 본 본문에서 구체적으로 다루려고 하는 것은 입의 행위, 즉 말입니다. 말은 옛부터 말씨라고도 해왔습니다. 말의 씨앗을 내 인생 마음의 밭에 잘 뿌리는 것이 중요하다는 이 암시가 말씨라는 말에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어떤 말씨라야 마음의 에너지, 마음의 힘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될까요?
뒤집어 생각해서 어떤 말을 쓰지 않아야 마음의 에너지, 마음의 힘을 손상하지 않고 현재적 삶을 잘 살아갈 수 있을까요? 첫째, 죽는다라는 망조의 말을 쓰지 않아야 합니다. 우리들은 죽겠다라는 말을 예사로 쓰는 경향이 있습니다. 재미있어 죽겠다, 좋아 죽겠다, 속상해 죽겠다, 이뻐 죽겠다, 바빠 죽겠다, 아파 죽겠다. 그리고 또 죽인다라는 말도 예사로 씁니다. 날씨 죽인다, 저 사람 모습 죽인다, 저 가수 노래 죽인다, 저 탤런트 연기 죽인다, 와 경치 죽인다, 물맛 죽인다, 음식 솜씨 죽인다. 또한 부부가 서로 싸우면서도 죽음을 예사로 끌고 옵니다. 너 죽고 나 죽고 하자. 너 죽이고 내 죽으면 그만이지 뭐. 나가서 죽어라. 시청자 여러분, 좀 섬찟합니까? 그래서인지 요즘 우리나라 사람들의 자살률이 OECD 국가 중에 단연 1등입니다. 제 생각으로는 죽겠다, 죽인다, 죽음 등의 언어를 쓰지 않고 다른 말로 순화하면 자살률이 뚝 떨어지리라 봅니다. 아무튼 죽음에 관한 말을 아무 때나 하면 안 됩니다. 죽음이란 말을 많이 사용하면 인생 잘 안 풀립니다. 둘째, 허풍을 떨거나 거들먹거리는 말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살아가는 데는 인간관계가 필수적입니다. 그런데 허풍을 떨거나 거들먹거리는 말을 하면 처음에는 뭐 있나 생각하다가 나중에는 다 떠나갑니다. 불교적으로 말하면 구업 중의 기어를 하지 말아야 합니다. 셋째, 반말, 명령하는 말, 지시하는 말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같은 회사, 같은 직장에 있으면서 자기가 잘났다는 상이 하는 말투에 늘 가득하면 누가 그 사람을 좋아하겠습니까? 나는 이렇게 해도 된다는 생각 자체를 버려야 합니다. 특히 스님 등 종교인들이 조심할 일입니다. 넷째, 거짓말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거짓말이 우선에는 통할지 모르지만 나중에는 다 탄로납니다. 그러면 인생 잘 안 풀립니다. 신용이 없는데 무슨 일이 되겠습니까? 다섯째, 너무 급하게도 너무 느리게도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스님들이 법문도 그렇지만 서로 얼굴 맞대고 얘기하면서 너무 빠르게 말하면 같이 조급증이 일어나고 반대로 너무 느리게 말하면 듣는 상대가 갑갑해합니다.
중도를 잘 지켜 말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섯째, 비아냥대거나 시기 질투하는 말을 하지 않아야 합니다. 남을 시기 질투하거나 비아냥대는 것은 스스로가 못났다는 것을 드러내는 일입니다. 스스로 못났다고 인정하는 사람에게 복과 행운이 찾아올 리가 없습니다. 일곱째, 너무 큰 소리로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조용조용 얘기해도 될 것을 시도 때도 없이 고래고래 고함 지르듯 얘기하면 사람들이 다 싫어합니다. 여덟째, 거친 말투를 쓰지 않아야 합니다. 말끝마다 욕설을 단다거나 걸핏하면 육두 문자를 쓰랜다면 주위에 사람 없습니다. 아홉째는 남을 흉보거나 악담하지 않아야 합니다. 그 자리에 없다 해서 터무니없이 흉을 보고 악담하는 사람은 자기 인격에도 하자가 있는 줄 알아야 합니다. 문제가 되는 사람이 있다면 한두 번의 험담으로 끝내야 합니다. 열 번째는 부정적이고 절망적으로 말하지 않아야 합니다. 말 자체가 힘, 에너지입니다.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은 반드시 그러한 일을 불러옵니다. 따라서 그 어떤 상황에 놓여 있더라도 절대 부정적이거나 절망적인 말을 해서는 안 됩니다. 부정적이고 절망적인 말을 하는 사람 치고 인생 성공한 사람 없습니다. 안 된다, 못 산다라는 말보다는 잘 된다, 잘 될 것이다, 쓸모 있다 등의 긍정적이고 희망적인 말을 해야 합니다. 주위에 잘 보십시오. 인생 잘 안 풀리는 사람들은 부정적인 말, 절망적인 말 많이 합니다. 반면에 인생 술술 잘 풀리는 사람들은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항상 진취적인 말하고 비전 있는 말 합니다. 예, 이상 10가지로 어떤 말을 쓰지 않아야 마음의 에너지, 마음의 힘을 손상하지 않고 현재적 삶을 잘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들이 천수경을 독송할 때 맨 앞에 정구업진언을 하는 의미를 다시 새겨보시길 바랍니다. 재차 다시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인생 술술 잘 풀리려면 말의 씨앗인 말씨가 좋아야 합니다. 예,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무일선원 무문관이 있는 K부다 빌리지에서 출가 체험학교와 자유로운 템플스테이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자세한 것은 우리 종무소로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그리고 또 하나는 4월 14일 부처님 몸속법당 낙성식이 있습니다. 평화성취 대와불 접수는 3월 말까지 합니다. 예, 많은 동참 바랍니다. 예, 끝으로 발보리심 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옴 모지짓다 못다 바나야미. 관세음보살.